Come on, baby. 이리 와서 날 줘봐. Come on, baby. Come on, baby. 누가 좀 맞춰. 귀여운 척, 섹시한 척, 이쁜 척 그런 거 안 해도 날 알아보는 너. 매너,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섬세한 널 알아보는 나. 우리들 사이 따뜻한 사이 매일 아침마다 너의 목소리로 눈을 뜨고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baby, come on, 이리 와봐. 이 아주 여기 미소가 예쁜 남자 바로 너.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도 다 Hey Mr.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넌 좀 알려줘. 넌 나를 생각해. A, B, A, B, O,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어. S와 N처럼 어느 공식에는 끌려 단지 그냥 널수록 우리들 사이 따뜻한 사이 매일 밤마다 너를 찾아가도 잠이 들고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baby, come on, 이리 와봐. 여기 미소가 예쁜 남자 바로 너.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도 다 미스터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넌 좀 말려줘. 내 어지럽게 너만의 요가가 소녀해. 모든 게 너무 완벽해. That's why 자꾸 24시간 내 맘을 좋아 좋아해. 조금이라도 널 놓칠까. 24시간 지금 이 순간 Come on, 나를 봐봐.
Come on now this Monday 이제 우릴 말리지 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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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소리 질러. 거기 미소가 예쁜 남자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같아. Hey Mr. M.M.O. Piano Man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말려줘. Come on now this Monday.
둘, 셋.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오늘 4인 4색 콘서트 저희 마마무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 끝까지 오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되죠?
네.
네. 여러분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다 순서를 아시나 봐요. 네, 순서대로 흘러가네요. 네.
아까 또 잠깐 피아노맨이라는 노래가 이렇게 살짝 소개가 됐는데 저희가 그러면 피아노맨을 들려드릴까요?
네. 네. 아, 네.
네. 레고.
모두 준비되셨어요? 아니 내가 걷는 대화들이 참 세상 없는 아들처럼 요즘 내 하이힐도 립스틱도 너만의 느낌이 참 따분해. 그대저 네가 걸어 나온 것 같아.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맨 하얀 손가락 콧방울 내릴 때 다 같이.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더 piano man 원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Yeah. 손끝이 밤하늘을 쓸어내린 새 자꾸 나쁜 상상을 했던 것 같아. 가슴은 스타카토 Hey Mr. MMO 내게 보는 피아노.
저쪽에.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더 piano man 원하지 않은 그 몸짓이 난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남을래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모두 여기로. Yeah. Shake drop that, can I get that? 쌀쌀마다 곁들여진 하이햇 Free twerking 리듬이란 접시 위에 나가 잘 도마 피아노를 떼었지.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왔어. 이름 보배 치마보다 난 네 청바지. 그때도 제대로 다 좋다고 난 나래.
Oh sweet, let's groove, sing it. Oh sweet, let's groove, my baby. Oh sweet, let's groove.
Ladies and gentlemen,
we are MAMAMOO. Tell me you're my heart. 끝은 내게로 더 piano man 이미 할 얘긴 다 한 걸로 네 마지막 남은 멜로디는 너랑 나랑 둘만 이렇게 들을래.
오늘도 모레도 계속 우리 마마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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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와! 브라보! 아, 반갑습니다. 마마무. 정말 좋아하는, 예, 노래되고 춤되고 미모되고 다 되는 그룹 마마무입니다. 자, 인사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자, 오늘 그 트리플 스트릿 오픈 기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4인 4색 콘서트 함께하고 있는데 총 4팀이 나오기 때문에 4인 4색이었는데 이 그룹 하나만 가지고도 4명이 각자 색깔이 달라서 그죠?
콘서트를 마치 마마무를 위해서 이름을 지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자, 오늘 2012년에 다 왔습니다. 예, 한 5천여 분 정도가 참석하고 있어가지고.
와우.
<laughs> 예. 예. 아니, 이렇게 그 특설 무대가 마련되어 있는 장소가 많지가 않은데 이곳에 마련이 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자, 이거 이제 그 마마무는 가장 바쁜 시기 아닙니까 지금? 화사 씨?
이제부터 이제 시작, 네, 이제 막 들어가는 시간이죠.
막 들어가나요? 네, 네, 네. 예, 가면은 뭐 팬들도 많고 또 뭐 워낙 히트곡이 많아서 다들 뭐 즐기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는 어디예요? 가보신 곳 중에 팬들과 만남 중에 또는 뭐 어디 행사 중에.
오늘이 아닐까요?
<laughs> 방송을 알아요. 방송을 알아. 아, 이거 쏘잖아 지금.
네, 감사합니다.
예. 역시 방송을 합니다. 자, 이거 보니까 6월에 새 앨범이 또 나오네요, 그죠? 예, 많은 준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어떤 느낌으로 이번에 준비가 되나요?
아직은 비밀입니다.
아, 비밀이에요?
네.
아, 아니 매번 나올 때마다 컨셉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해서, 예.
아,
그 어떤 게 좀 힌트를 줄 수는 없나요?
안 됩니다, 아직.
<laughs> 아니,
화나셨어요. 화나셨어요.
아, 너무 안 주니까.
오. 진짜.
예? 너무 안 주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마무의 또 새로운 앨범을 기대하는 분들에게 한 마디 좀 전달해 주시고 다음 노래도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노래 듣는 시간이 제일 즐거우니까 한 분 한 분씩 좀 화사 씨부터 한마디 해주시죠. 뭐 좀 기대되는 멘트. 예, 뭘 준비하고 있는지 뭐라도 한마디씩.
네, 여기 어르신분들도 좀 많이 계시고, 아예 어린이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제 나이 또래 그런 친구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여러 세대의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이렇게 공연을 관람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애들도 많고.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저희 MAMAMOO 아주 정말 알찬 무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 예, 예. 저기 보니까 휘나 느낌이 있다 들고 계신 분이 있네, 저기. 예, 휘 씨도. <laughs>
아, 휘인아 느낌 있다.
저희가 일단 앨범에 대한 스포는 할 수 없지만 굉장히 이번에도 저희 MAMAMOO 색깔에 어울리는 정말 좋은 곡으로 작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여기서 저희랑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아, 예. 솔라 씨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가 앨범이 6월에 나오거든요.
예. 6월요, 예.
6월에 나오는데 여러분 6월에 핫하실 준비 되셨어요?
도발적이다. 예. 그 음원 차트 또 all kill 한번 해야죠. 예.
나오자마자 화사 씨도, 문별 씨도, 예, 죄송합니다.
문별. 네. 네.
문별 씨.
<laughs>
아, 내가 옆에 화사 씨가 있으니까, 예, 문별 씨, 예, 문별 씨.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는 앨범을 살짝 말씀드리자면
네. 네. 자, 문별 씨가 공개하는 거예요?
하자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런 음악입니다.
네. 아, 뭐야.
말을 마.
뭐야.
지금 여러분들이 속마음 읽었어.
네, 지금
말을 마.
<laughs>
네.
<laughs> 말을 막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셨던 뭔가 마마무만의 색깔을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네. 네, 네.
더 재밌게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에 수많은 걸그룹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마마무가 나올 때 너무 저는 한 사람으로서 손뼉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화려한 어떤 그 뮤지컬 같은 무대를 가질 수 있는 그룹이 없나 이런 생각하니까 딱 마마무가 나온 거예요. 미스터 MMO 나올 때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팬이 돼가지고 미스터 MMO부터 해가지고 무슨 뭐 피아노 노래방 가면 다 부릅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아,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아, 제대로 걸그룹이 하나 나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그런 그룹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무대도 기대가 되고요.
감사합니다.
자, 더불어서 여러분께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무대 마마무랑 이제 여기서 막 끝장을 봐야 되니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끝난 다음에 나가실 때 질서정연하게 나가셔야 돼요. 왜냐면 재밌게 즐겼는데 마지막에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가실 때 질서정연하게 나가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마마무 노래는 앞으로 한 앵콜송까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께서 함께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조절상으로 먼저 제가 마무리 멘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특설 무대에서 보내드린 포켓몬 월드 페스티벌 함께하고 있는 경인방송 특집 공개방송 4인 4색 콘서트. 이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계속해서 마마무와 함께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김현욱 아나운서였습니다. 큰 박수로 마마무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네. 저희가 또 이제 준비한 곡들이 있는데, 네.
어우. 와우.
<laughs> 여기서 이제 또 다음에 이제 힙합 콘서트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 자리에서 잠깐 맛배기로 한번 힙합을 보여드릴게요.
좋죠.
진정한 힙합. 네, 진정한 힙합.
아, 힙합은 이것이다 라는, 좋습니다.
네, 힙합이란 <laughs> 이것이다.
디스다.
살짝 부끄럽네요.
<laughs> 스웩.
<laughs> 말하고 나니까.
네, 좋아요. 네. 가볼까요?
어떻게 가보죠. 네.
Let's go. Let's go.
여기 나보다 큰 사람 있어? 있으면 됐어.
Let's go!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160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1cm 차이. 오케이 대표지만 키야 장사 없지 스몰 링 너 좀 작니 1cm가 조금 힘들었어. 우리 그러기 좀 하자. 나와 네 너와 나의 차이 1cm. 아니 두상이 좀 커.
그냥 받아들여. 난 조건 없어 1cm.
그냥 받아들여. 마라카노.
Do you know what I'm saying? 아이고 우리 언니가 어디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을까요? 이봐야 올라오려면 멀었네. 여기 높은 곳까지. 거기 안에 공기는 어때? 많이 탁하긴 한 거기 뭔가 있죠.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해. 이럴 시간 있어 다른 거나 고민해.
오 우리 휘니 소니 한다니. 내가 꺼내줄게. 언니가 이 구역의 장수.
마마무 마마무 너보다 내가 더 커. 너 160 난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1cm 차이.
에요 반올림에 도착가요. 나보다 더 까창을 따라봐요. 소용없나요? 비를 신어도 티가 나고 운동화를 신어도 티가 나. 기술사가 도레미파. 차이 1cm 1.8 그냥 받아들여.
근데 두상이 좀 커. 여기 동물안에 정신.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이게 아주 그냥 불만 앞섰어. 인정해. 얘 넘치게 당신이 좀 우월한 척 조용하는 척 그래봤자 더 손잡이가 빠졌어. 내 손잡이가 빠졌어. 지나가는 존재 뭔가 웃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다 같이!
아 yeah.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160 난 마마무 마마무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1cm 차이. 모두 scream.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Hey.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Hey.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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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잘 들어. 여러분 포켓몬 좋아하세요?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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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포켓몬 좋아하냐고요?
그치.
네. <laughs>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저도요.
그게
저기 저는 저 포즈 한 번만 해주세요. 꼬부기 포즈.
하나, 둘, 셋.
뭐야?
네. 자, 그럼 별 씨는 파이리.
꼬부기가 저는 뭐 어떤 포즈를 해볼까요?
어린 친구들이 있으니까.
위에 자고 있는 거.
아. 자, 그리고 휘인 씨는 피카츄를.
휘인이 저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 좋습니다. 자, 화사양은 저기 아니, 저기 성질 내는 거.
이상한 씨가 있네요.
막 성질 내고 있어요.
성질 내는 거.
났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똑같아요.
네.
저희도 저희도 포켓몬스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포켓몬인 줄 알았어요. 어떻게 어린 친구들 재밌었어요?
어린 친구 맞아요? 어린 친구 맞아요? 어린 친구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살짝 어머님인 줄 알았는데. 네.
농담, 농담.
네, 농담. 조크 조크. 네.
네. <laughs> 자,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마지막 Oh my god.
벌써. 네, 마지막 곡.
아쉬우세요? 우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아, 저 이쪽도 계세요. 이쪽도.
아, 여기 사이드 쪽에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 위쪽에도.
네.
되게 많으시네요.
어머, 저 위에도 계셨어요?
저기 팔이 보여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팔만 이렇게 보여요.
네.
아, 진짜 놀랐어.
와.
여러분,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어떤 곡 듣고 싶으신가요? 네? 네?
데칼코마니.
아, 네. 네, 데칼코마니 가볼까요?
네! 넌 낯선 동작이 평소 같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나가면 또 지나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조금은 침묵도 끈적해 사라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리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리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추지 수가 없어 나 I feel Let's go. 그때 예상했었지 여잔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몸을 멈출러졌어. 우리 몰래 새벽을
Bedtime, no no. 지난 여름부터 밤 사춘기 소녀처럼 꿈꾸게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yes. Oh 흘려버린 옷 치명적인 호흡스러운 party. Got a red carpet 내가 가려워진 걸 환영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너의 손짓도 만지게
너와 단둘이 맞은 아침이 I feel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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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래서 머리 같은 body 와인 먹고 싶어 왜 끝까지 너 고개를 끌려 그냥 숨 쉴 수가 없네. I can control myself. 준비했어 널 위해.
It's coming back for you. 나나나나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너에게 나를 맡겨. 너에게 나를 맡겨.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데칼코마니 같아. I feel good.
여러분, 잘 안 들려요? 들으셨어요? 네, 앵콜이 필요합니다.
아, 예상치 못한 반응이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가 물을 한 번씩 마시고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앵콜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떤 곡 듣고 싶으신가요? 네? 아, 음오아이라는 노래 좋죠.
명곡이죠.
<laughs> 아, 명곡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의 그런 곡 순서를 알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음오아이 부르면서 즐겁게 마무리를 해야죠.
좋아요. 네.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되셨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아세 마마마마
마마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ow. Are you ready? Everybody, let's go.
다 같이!
첫 번째 플랜 다 그도 안해 자작하는 남자 I guess 마주 너처럼 잘 어울리는 거야.
이런 말했던 것 같아.
두 번째 플랜 먼저 당기기 oh 너도 떨리는 조치 stand by QR 시간 되면 찾아날래요 yes 이런 거
어떤 건가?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oh I guess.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첫 번째 플랜 다 그도 안해 자작하는 남자 I guess 마주 너처럼 잘 어울리는 거야.
이런 말했던 것 같아.
두 번째 플랜 먼저 당기기 oh 너도 떨리는 조치 stand by QR 시간 되면 찾아날래요 yes 이런 거
어떤 건가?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oh I guess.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먼저 다가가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있게 날 보는 눈빛 I yeah. 시간 좀 나좀 불러줘. 그쪽은 내 오감이 제 멋대로 해. 그쪽이 예고 없이 나를 미소게 거리 버스 그리고 빨간 시네마 여자라고 믿어와 I 너 존재한 시간 딱 첫눈 안에 I yeah. 날아오르네.
Oh yes, oh I gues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너의 취향 저격 목소리도 웃음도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 날 보면 난
oh yeah. 둘이서 oh yeah. 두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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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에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치
그의 여자친구인 건지 아닌 친구인 건지 다가와.
분위기 어때요? 대박.
Oh my God! Oh yeah, M-O-I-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M-O-I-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너의 취향 저격. Oh yeah. 거기 언니들도
Oh yeah.
형들도
Oh yeah.
어린이도
Oh yeah. 모두 소리 질러! Oh yeah.
사람들도
와우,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네.